반갑습니다. 쿠팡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제품 중에서 가성비 제품만을 엄선하여 소개해드리는 요거사바입니다. 제품의 품질과 가격은 기본이고 배송 정보와 구매자 리뷰 등을 꼼꼼히 따져서 해당 제품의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고르고 고른 제품으로 열 개를 추천해드립니다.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까요. 오늘도 시청 정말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라며 정성껏 준비했습니다. 추천해드리는 제품 중에 마지막에 세 개의 제품들은 정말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현명한 알뜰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클릭 한 번이면 로켓처럼 빠르게 배송이 되고 대부분 제품들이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까지 되니까 필요하신 제품은 바로 구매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세요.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업로드한 날짜 기준이니 구매하실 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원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세요. 빠르게 필요한 물건 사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좀 더 귀한 일에 쓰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 위까지 잘 보셨나요? 이제 삼 위입니다. 삼 위는 비욘 여성 오버핏 누빔 패딩 점퍼가 차지했습니다. 가볍고 따뜻한 소재의 귀여운 디자인이에요. 풍성해 보이는 디자인이라서 한 치수 작게 주문하면 좋다는 후기가 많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자, 이 위입니다. 이 위는 캐럿 여성용 경량 덕다운 오리털 자켓입니다. 유행을 타지 않는 베이직한 디자인의 자켓 안쪽에 스냅 탭이 있어 첫 번째 스냅 단추와 연결하여 안으로 접으면 브이넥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. 약간의 허리라인이 있네요. 드디어 오늘 대망의 일 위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엘르파리스 여성 경량 덕다운 숏 자켓이 차지했습니다. 엘르는 천구백사십오 년 프랑스에서 프렌치 스타일의 여성복으로 시작해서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. 간절기 아우터로 must-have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좋은 정보로 또 만나요.